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 때문에 밤마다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계시나요? 옆 사람의 코골이 때문에 잠을 설치는 날들이 반복되고 있나요? 이 문제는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수면의 질이 무너지면 우리의 일상과 건강 모두 위협받을 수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의 코는 건강하십니까?
살이 엄청 많이 쪄서 코골이가 엄청 심했어요. 그래서 자고 일어날 때나 제 코골이 때문에 깰 때도 있었고.
자고 일어나면 개운하지가 않고 이제 항상 좀 머리가 띵한 느낌이 들고.
최근에는 그 집에 있는 아내가 제 코골이 때문에 잠을 이제 깊게 저 때문에 못 자기도 하고요.
현대인에게 잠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하지만 늘어난 스트레스, 비만, 그리고 잘못된 수면 습관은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질환은 단순한 수면 방해를 넘어 심혈관 질환, 고혈압, 뇌졸중과 같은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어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의 원인부터 치료법까지 이호민 원장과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골이랑 수면무호흡은 정말 요즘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질환입니다. 코골이는 우리가 잠을 잘 때는 코랑 입으로 숨을 쉽니다. 이 코랑 입이 넓으면 잘 때 소리도 안 나고 아무 문제 없이 호흡을 할 수가 있는데, 코랑 입 안이 좁아져 있으면은 공기가 체내에 들어올 때 코 안에 부딪히는 소리가 나든 아니면 입 안을 부딪히는 소리가 나든 이 좁아져 있는 해부학적인 구조 때문에 생기는 이 잡음을 코골이라고 합니다. 수면 무호흡의 경우에는 이렇게 좁아진 공기가 체내에 들어올 때 산소가 충분하게 공급이 되지 않는 현상을 말하는데, 대략적으로 10초 이상 우리가 잘 때 숨을 제대로 쉬지 않는 경우를 우리는 수면 무호흡이 발생했다고 봅니다. 수면 무호흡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은 결국 잠잘 때 기도의 문제입니다. 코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입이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결국 코나 입 안이 좁아져 있기 때문에 공기가 원활하게 들어오지 못하고 들어올 때 소리가 나는 거기 때문에 코나 목 안에 해부학적인 구조가 문제가 되어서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코골이가 생기면은 요즘 제일 힘든 건 일단 와이프분이 힘들어 하십니다. 가장 힘들고, 제가 최근에 썼던 기사 중에서도 수면 이혼이라는 거를 한번 쓴 적이 있는데, 평상시에는 행복하게 잘 살다가도 잠잘 때만 되면은 부부가 같이 못 자는 겁니다. 그래서 그만큼 남편의 코 고는 소리 때문에 아니면 아내분의 코 고는 소리 때문에 부부가 같이 자지 못하는 현상을 수면 이혼이라고까지 표현하기도 하는데, 그만큼 부부가 같이 잠자기 힘들 정도로 서로에게 이제 불편감을 준다는 게 대표적인 증상이고, 상대방뿐만 아니라 본인에게 있어서도 무호흡 증상이 지속되게 되면 낮에 졸린다던가 낮에 피로하다던가 어떤 분들은 두통을 호소하시는 분도 있고, 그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굉장히 무기력해지고 삶의 질에 저하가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코골이랑 수면무호흡은 크게 수술적인 치료 방법과 양압기를 이용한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수면 다원 검사 결과입니다. 하지만 수면 다원 검사 결과뿐만 아니라 환자분이 가지고 있는 해부학적인 구조나 이런 문제에 따라서도 치료 방법이 달리게 되고, 환자분의 나이도 중요합니다. 너무 나이가 드신 분들한테는 수술적인 치료 방법보다는 양압기 치료 방법을 권유해드리고, 아직도 결혼도 하지 않는 또 미혼이신 분들한테는 가능하다면 양압기 치료 방법보다는 수술적인 치료 방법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무호흡증이 오래되시는 분들은 결국 심장이든 뇌든 혈관의 합병증을 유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장기간 무호흡증에 노출되고 치료를 받지 않게 되면 일반 정상인에 비해서 심장이라든지 뇌혈관의 합병증이 발생할 확률이 3배 이상 굉장히 높기 때문에 수면 무호흡증이 있다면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됩니다.
따뜻한 햇살이 기분 좋은 월요일 오후, 강수민 씨는 긴장된 표정으로 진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코를 곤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었지만 결혼 후 아내가 힘들어해 문제의 심각성을 느끼기 시작했는데요. 수민 씨는 지금 어떤 상태일까요?
어릴 때부터 뭐 수련회나 이제 단체 생활을 하게 되면 코를 많이 곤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코골이가 심하다는 거는 그때 처음 알게 됐고, 최근에는 그 집에 있는 아내가 제 코골이 때문에 너무 힘들다고 해서 병원에 방문하게 됐습니다. 가끔씩 이제 무호흡도 조금 올 때도 있고, 일단 코골이 소리도 너무 크고요. 와이프가 힘들어하는 것도 고민이긴 하지만 제일 고민은 이제 코를 심하게 골면 건강이 좀 많이 안 좋아질 수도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고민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수민 씨의 현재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 정밀 검사가 진행되는데요. 먼저 CT 촬영을 통해 코 내부에 휘어진 비중격과 부어있는 콧살 등 구조적인 문제를 정확히 진단합니다. 비강 통기도 검사는 코막힘의 정도와 비강의 기능을 평가하게 되며 마지막으로 피검사를 통해 수술의 적합성과 안정성을 검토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강수민님 맞으시다 맞죠? 예, 오늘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어요?
제가 코골이가 너무 심해서 한번 검사도 받아볼 겸 방문했습니다.
코골이가 있으신 지 얼마나 되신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이제 코를 곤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었는데요. 네, 요즘 좀 많이 심해진 것 같아서.
시간이 좀 많이 심해졌습니까?
네네네.
우리가 코골이를 진단하기 전에, 진료 보기 전에 제가 코랑 목이랑 사진을 먼저 좀 찍어야 되거든요. 그 사진 좀 찍을게요. 자, 편하게 기대시고 목 안에도 좀 보겠습니다. 혀 한 번만 내밀어 주세요. 혀 쭉 내밀어 주시고 이 해보실까요? 이 소리 내볼까요? 예, 됐습니다. 방금 강수민님 사진을 코도 찍었고 목 안에도 찍었잖아요. 그 사진을 조금 설명드리면 일단 먼저 목 안에를 볼게요. 자, 요거는 우리가 보통 사람들은 목 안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시게 되면 목젖이 이렇게 있고 혀가 이렇게 있고 요게 입 안에 숨 쉬는 공간이 이렇게 넓어야 돼요. 그런데 강수민님을 보면 목젖이랑 혀랑 보면 이 공간이 너무 좁은 거예요. 그래서 남들은 이렇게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넓은 편인데 이렇게 숨 쉬는 공간이 조금밖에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잘 때 목젖이라든지 입안에 있는 구조물들이 막 떨리면서 코골이 같은 잡음이 생길 수가 있고, 수술적인 치료가 좋을지 아니면 양압기 치료가 좋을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평가를 하려면 수면다원 검사라는 걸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수면다원 검사 결과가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진료 보시기 전에 찍었던 CT랑 엑스레이 사진도 참고를 할 거고, 방금 제가 찍었던 요 내시경 사진도 다 참고를 해서 요 결과를 종합해서 저희가 이제 판독지랑 결과지를 저희가 작성해 드릴 거예요. 저희가 일단 수면다원 검사 끝나고 한꺼번에 종합적으로 제가 다시 한번 또 설명해 드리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강수민 환자분의 경우에는 어렸을 적부터 코골이가 조금 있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본인이 심한지 안 심한지는 크게 인지하지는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결혼을 하면서 이제 와이프랑 같이 잠을 자게 되면서 와이프분이 코골이가 너무 심하다, 잘 때 무호흡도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 내원하셨고 충분히 수술적인 치료가 가능할 것으로 보였기 때문에 수술적인 치료 방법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수민 씨의 정확한 수면 상태를 진단하기 위해 수면 다원 검사가 진행됩니다. 이 검사는 수면의 질과 수면 무호흡증의 정도를 파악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잠들어 있는 동안 뇌파, 호흡, 심전도 등 다양한 생체 신호를 측정해 수면의 질과 수면 무호흡증의 여부를 정확하게 진단합니다.
수면다원 검사는 환자분이 주무시는 동안 저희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수면 무호흡이나 코골이, 심전도, 수면 단계들을 종합적으로 기록하면서 저희가 판독하는 검사입니다. 저희가 수면다원 검사를 하는 이유는 나중에 있을 수 있는 커다란 질병, 뇌졸중이나 심장병 같은 것들을 미리 예방을 하고 무호흡이나 코골이로 인해 낮 동안의 피로도를 높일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해결하면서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하는 검사입니다.
수면 다원 검사를 끝낸 다음 날 아침, 수민 씨의 현재 상태는 어떨까요?
잘 주무셨습니까?
네.
네, 잘 주무셨고, 평상시에 공기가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하면 사실 무호흡은 전혀 없는 건데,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사람들은 중간에 10초 이상 숨을 안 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무호흡이 한 번 있었다고 계산을 하는데, 이게 총 몇 번 있었는지를 다 더하는 거예요. 평균적으로 내가 1시간당 무호흡 횟수가 얼마나 있는지 보는 건데, 이 시간당 무호흡 횟수를 우리가 AHI라고 해서 무호흡 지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시간당 5회 이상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경우를 우리가 수면 무호흡증이 있다 이렇게 진단을 하거든요. 어제 우리 강수민님은 26.5회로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중등도의 수면 무호흡증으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 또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이제 코골이 지수라고 해서, 이 코골이 지수는 우리가 1시간당 보통 우리가 코골이 하는 횟수, 진동 횟수를 말하는데, 보통 이게 우리 정상인들은 50회 이하인 경우가 많은데 우리가 200이 넘어가면 좀 코골이가 많다 이렇게 보는데, 강수민님은 어제 206.5회로 나와서 코골이도 좀 많이 있는 걸로 나왔어요. 그래서 일단 수술적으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아직 연세도 젊으시기 때문에 양압기 치료보다는 지금은 오히려 수술적인 치료가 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수술적인 치료를 하는 것을 권유드리고, 아마 그 전과 수술 전과 후에는 많은 차이가 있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렇게 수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드디어 기다리던 수술이 진행되는 날입니다. 의료진은 모든 절차가 정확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마지막 준비를 마칩니다.
지금 환자분의 경우에는 중등도의 수면무호흡증으로 진단을 받아서 그 수면무호흡과 코골이의 원인이 비중격 만곡증, 그 다음에 비후성 비염, 그 다음에 입천장이 남들보다 좀 처져 있는 증상이 있고, 그 다음에 편도가 비대한 편입니다. 그래서 코랑 목을 수술을 진행을 할 거고, 코의 경우에는 비중격 교정술과 하비갑개 축소술을 할 예정이고, 목의 경우에는 편도 제거술과 구개인두 성형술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이제 수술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중등도의 수면 무호흡증 진단을 받은 수민 씨. 오늘 수술은 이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기 위해 코와 목 부위의 수술이 함께 진행되는데요. 이처럼 코와 목의 다양한 구조적 문제들을 동시에 해결함으로써 수면 중 기도 폐쇄를 줄이고 코골이와 무호흡 증상을 근본적으로 개선하게 됩니다.
처음 예상했던 대로 수술은 잘 진행되었던 것 같습니다. 코는 휘어져 있는 비중격을 잘 교정하였고, 부어있는 하비갑개도 많이 축소하여서 코 안의 공간을 많이 확장시킬 수 있었습니다. 목도 생각보다 수술방에 들어가서 보니까 편도가 많이 커서 오히려 제거하고 난 뒤에 많은 공간이 확보된 걸 확인하였고, 구개인두 성형술을 통해서도 제가 원하는 만큼의 공간을 확보한 것 같아서 결과를 봐야겠지만 아마 환자분의 코골이나 무호흡이 많이 개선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휴, 많이 힘드시죠? 네, 많이 힘드실 겁니다. 마취 깨고 시간은 지났지만 아직은 많이 힘드실 거예요. 수술은 우리 예상한 대로 잘 진행됐습니다. 비중격도 똑바로 세우고 양쪽에 부어있는 코살도 잘 줄이고 불편감은 더 있으실 수 있는데 대신 조금만 참고 이렇게 치료 잘 받으시면 경과는 더 좋을 거거든요. 저희가 처방해 주신 약 잘 드시고 소독 주기적으로 잘 받으러 오시면은 아마 경과는 굉장히 좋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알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점심시간이 다가오자 조금은 한적한 대기실. 구한별 씨는 조용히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회사 일로 늘 바쁜 일상에서도 잠만큼은 제대로 자고 싶다는 게 가장 큰 바람이었는데요. 이제 양압기 치료 덕분에 그 바람이 모두 이루어졌습니다.
평소에 가족이나 지인들이 이제 코를 많이 곤다, 그리고 뭐 잘 때 숨을 안 쉰다 그런 말 많이 들었었고요. 그리고 이제 건강검진 받으러 가서 이제 그 대장 그 수면 내시경 할 때 이제 간호사분들이 그 숨을 안 쉰다, 계속 안 깨어나서 걱정했다, 이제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코를 골고, 그래서 이비인후과에 한번 가봐라 그렇게 해서 이제 가까운 데 검색해보고 오게 됐습니다. 그 수면 다원 검사를 받은 후에 이제 원장 선생님이랑 이제 상담을 해가지고 이제 양압기를 사용하는 게 이제 좋겠다 이렇게 추천을 받게 됐고, 그래서 원장 선생님이 양압기를 사용하면은 그런 피곤한 부분이나 많이 이제 좋아질 거다, 개선이 될 거다 해서 이제 사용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또 뵙게 됐는데 좀 어떻습니까? 요새 양압기 끼니까.
일단 일어났을 때 피로회복이 너무 잘 돼가지고, 네.
양압기 쓰기 전에 우리가 이제 수면 다원 검사를 처음 했을 땐 수면 무호흡 지수가 92.7로 굉장히 무호흡이 심한 고도의 수면 무호흡증이었고, 코골이도 시간당 711회 정도 엄청 많이 하셨잖아요, 맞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양압기를 써보자 해서 우리가 이제 양압기를 끼고 수면 다원 검사, 적정 압력 검사를 한 번 더 했었잖아요.
네.
그렇게 했을 때는 우리가 수면 무호흡 지수가 92.7에서 1.0까지 떨어졌습니다. 맞죠? 너무 경과가 좋았고 코골이도 전혀 관찰되지 않았고, 그렇게 해서 지금 우리가 이제 구한별님이 쓰고 계시는데 이대로만 계속 쭉 착용해 주시면 수면의 질, 나아서는 삶의 질이 많이 달라질 거로 예상되니까 계속 열심히 착용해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구한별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건강검진을 목적으로 위내시경, 대장내시경을 받았던 환자입니다. 우리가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할 때도 보통 수면 마취하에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결국 그 수면 마취라는 것이 잠을 자는 현상과 비슷한 현상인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수면 무호흡증이 너무 심했습니다. 너무 심하니까 대장 내시경 할 때 위험할 정도로 산소 포화도가 많이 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내과 선생님도 너무 놀라서 무호흡이랑 관련된 것을 진료 보기를 권유하셨고, 실제로 환자분도 코골이랑 무호흡증이 워낙 오래됐고 워낙 심했는데 그러려니 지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과에서 실제로 내시경을 하다가 그렇게 위험하다는 얘기를 듣고는 저희 병원에 내원하여서 수면다원 검사를 하게 된 경우이고, 구한별님 같은 경우에는 수면무호흡 지수가 92.7로 매우 높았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가 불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양압기 치료로 계획을 잡았습니다.
양압기는 수면 무호흡증 환자에게 가장 널리 사용되는 비수술 치료 장비입니다. 이 기기는 수면 중 기도를 막는 공기의 흐름을 지속해서 불어넣어 기도를 열어주고 정상적인 호흡을 유지하도록 돕는데요. 환자의 상태에 맞춰 압력 등을 조절해 사용합니다.
양압기 치료 대상은 일단은 우리가 수면무호흡증이 고도 이상인 경우에는 저희가 일단 양압기를 먼저 권유드립니다. 수술의 경우에는 치료 효과가 100%는 아닙니다. 우리가 보통 50에서 70% 정도의 효과를 보고 있고, 양압기는 효과를 100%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도의 이상의 수면무호흡증 환자에서는 1차적으로 우리가 양압기 치료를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세가 많으신 분들 경우에는 어차피 또 수술하기가 힘든 컨디션이거나 이런 나이인 경우에도 우리가 양압기 치료를 권유하고 있습니다.
자고 일어났을 때 일단 그 피로가 사라진 느낌, 그 개운한 느낌이 들고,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도 밤에 잘 때까지 이제 제가 졸거나 좀 피곤하다 이런 기분을 거의 못 느낍니다. 그래서 하루에 많은 스케줄도 소화할 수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계속 양압기를 쓰면서 이제 건강적인 부분도 이제 운동이나 그런 것도 같이 더 하면서 이제 그래서 건강한 생활을 계속 하고 싶습니다. 네.
초여름의 싱그러운 날씨, 정원우 씨는 이전보다 한결 가벼운 발걸음으로 병원을 찾았습니다. 코골이가 심해 수술을 받았지만 수면 무호흡 증상 개선을 위해 양압기 치료도 함께 받고 있는데요.
꾸준한 치료 덕분인지 요즘은 아침마다 상쾌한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정기 검진을 위해 병원을 찾았는데요. 지금 그의 상태는 어떤지 궁금해집니다.
코가 좀 많이 막혔었거든요. 그래서 평소 일상생활에서 한쪽 손가락으로 코를 막으면 숨이 안 쉬어질 정도로 이렇게 해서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좀 컸고요. 그리고 제가 4년 동안 살이 엄청 많이 쪄서 코골이가 엄청 심했어요. 그래서 자고 일어날 때나 제 코골이 때문에 깰 때도 있었고, 구강호흡을 많이 하니까 아침에 목이 찢어질 듯이 아프거나 목소리가 안 나올 때가 많아서 아, 이거 뭐 진료 한번 받아봐야겠다 싶어서 처음에 병원에 오게 됐습니다.
잘 지냈어요, 그동안?
네, 잘 지냈습니다.
네, 괜찮아요.
수술 이후 너무 좋아졌어요. 네.
일단 제가 코랑 오늘 상태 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알겠죠? 자, 편하게 자, 입으로 숨 쉬고 코 안에 볼게요. 괜찮은 것 같고, 코 상태가 아주 좋은데, 요게 우리 수술하기 전에 코 안에 찍었던 사진이고, 요거는 수술하고 난 뒤에 찍은 코 사진인데, 수술하기 전에는 보시다시피 하비갑개라고 하는 콧살이 매우 많이 부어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 공간이 매우 좁기 때문에 양압기 쓸 때도 굉장히 불편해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비갑개를 줄여주는 하비갑개 축소술을 해서 지금 이렇게 코 상태가 넓은 상태로 잘 유지되고 있고, 이 넓은 상태로 잘 유지되어 있기 때문에 양압기를 쓸 때도 크게 불편한 점이 없는 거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코 상태가 아주 넓은 상태로 잘 유지되고 있는데 이게 평생 가진 않아요. 우리가 2년이 지나고 나면 조금 재발할 확률이 있다고 보는데, 혹시나 재발을 하더라도 병원에 빨리 내원해서 약물 치료라든지 스프레이 처방 같은 걸 받아서 관리만 잘해주면 이 상태가 평생 갈 수가 있는데, 조금 불편하거나 힘들 때 병원에 내원하지 않고 방치하게 되면 또 다시 살이 붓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다시 코막힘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수술하고 난 다음에 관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쓰는 것처럼 양압기를 계속 잘 사용해주고, 저희가 또 1년 뒤에 한 번 더 다시 정기검진 할 거거든요. 1년 뒤에 내원해 주시면 되는데, 중간에 혹시라도 불편한 게 있거나 뭐 코막힘이 있거나 수면에 뭔가 문제가 생기면 언제든지 병원에 내원해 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원호 환자분의 경우에는 비염과 코골이 두 가지 증상이 모두 있었던 경우입니다. 어렸을 적부터 비염이랑 코골이가 있어서 불편감이 있으셨는데, 최근 들어서 비염 증상도 더 심해지고 코골이 증상도 살이 찌면서 최근에 코골이가 더 심해져서 저희 병원에 내원하였습니다. 우선 비염의 경우에는 저희가 하비갑개 축소술이라는 비염 수술을 통해서 코막힘을 해결하기 위해서 수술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수면다원 검사를 진행하였을 때는 수면다원 검사 결과상 수면무호흡 지수가 85.2로 나왔고 코골이 지수가 333.8로 역시 고도의 수면무호흡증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도 결국은 양압기 치료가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환자분께 양압기를 권유해드렸고, 지금 양압기를 사용하여서 양압기를 처방하여 지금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
코의 구조적인 문제로 인한 코막힘은 수술적 치료를 통해 개선할 수 있지만 수면 무호흡증은 수술만으로는 완전히 해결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 양압기를 함께 사용하면 수면 중 기도를 열어주어 더욱 효과적으로 증상을 완화하고 숙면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양압기의 원리 자체가 우리가 코로 공기를 집어넣는 겁니다. 코로 공기를 넣어서 우리가 무호흡증을 개선하고 코골이 증상을 개선하는 건데, 코의 구조가 특별하게 문제가 없는 경우에는 그냥 양압기만 사용하면 됩니다. 하지만 정원호 군과 같이 비염이 심하고 아니면 비중격 만곡증이 있든 코 안의 구조가 안 좋은 경우에는 양압기를 사용했을 때 불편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코의 해부학적인 문제를 먼저 교정하고 난 뒤에 양압기를 쓰는 것이 환자분도 훨씬 더 양압기가 쓰기 편하고 환자분의 순응도도 굉장히 높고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보통 코 수술과 양압기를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디 여행 가거나 놀러 가거나 뭐 하면은 항상 양압기를 챙겨가거든요. 챙겨가서 끼고 자면 주변 애들이 이제 저랑 같이 옆에서 자도 될 정도로 이렇게 되니까 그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최종 목표는 살을 빼가지고 양압기를 안 쓰고 수술로만 극복을 하는 게 목표거든요. 제가 살을 좀 많이 빼면은 양압기 없이도 코 안 골고 무호흡이 아예 없어지는 영이 되는 그런 순간이 오게끔 하는 게 목표입니다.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은 우리 일상생활에 굉장히 흔한 질환입니다. 이로 인해서 지금도 불편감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실제로 내원하시지 않는 분도 많은 것 같습니다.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은 장기간 치료받지 않게 되면 심장, 뇌, 혈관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는 소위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은 이비인후과 내원하시어 치료를 잘 받게 되면 반드시 고칠 수 있는 질병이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꼭 이비인후과에 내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삶의 필수 요소인 수면. 그 중심에는 수면의 질이 있습니다. 빠른 진단과 나에게 맞는 치료로 건강하고 편안한 밤, 활기찬 하루를 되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